네. 뼈는 서른 살까지 만들어 놓은 걸 평생 쓰는 겁니다. 그래서 젊을 때 뼈가 잘 만들어지도록 하는 게 제일 중요한데요. 음식 중에서는 사실은 뼈를 끓인 음식들이 되게 안 좋습니다. 곰탕이나 뭐 도가니탕이나 이런 거 먹으면 뼈에 도움이 될 것 같지만 그 안에 인이라는 물질이 있는데 이 인이 칼슘의 섭취를 방해하거든요. 너무 짠 음식도 사실 뼈에는 아, 마찬가지로 안 좋습니다. 그래서 영양을 골고루 충분히 섭취하는 그 자체가 사실 중요하고요. 비타민 D는 햇볕을 봐야만 합성이 되거든요. 그래서 적절하게 햇볕을 그래도 쬐시는 게 좋고, 그래도 부족하다 그러면 비타민 D는 따로 섭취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제일 핵심적인 내용은 결국은 폐경 이후에 뼈가 약해지는 거기 때문에 골밀도를 체크해 보시고, 뼈는 자극이 있어야만 만들어지고 유지가 되니까요. 꾸준한 운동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.